폰 이거 이거 해 나 이거 해 là chúng em 휴대폰 bay rồi 힘들어.
이게 제일 편한데 왜 휴대폰?
안 편해요. 진짜 작은 거. 휴대폰.
아, 이거 누르면 크게 나온다. 내가 항상 이렇게 다 했는데 왜?
어.
빵 꺼내다, 빵.
빵 먹고.
어, 이거 표정 봐라.
네.
승비도 한 개 줘라. 승비도 한번 줘봐라. 승비 이제 다 먹는데. 승빈, 어, 어. 우와. 승빈이 봐라. 승빈, 우와. 도경아, 빵 맛있어? 승빈아, 맛있어. 음. 승빈이 맛있어. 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, 엄마.
이 뭐고 얼굴에?
엄마.
뭔데?
엄마, 엄마.
빨아먹어. 에.
아.
그놈 옷에 에 닦아.
에이. 다 따라하네. 오우. 도경이 어디 있어? 도경이 저 있네. 도경이. 어이, 도경이. 도경이 왜 또 밑에다 떨어뜨렸어? 떨어뜨리면 누가 먹으라고? 승빈이 잘 먹네. 우와.
영. 영.
<laughs> 낮에는 안 먹더만. 맛있는가 보다. 승빈이 빵 맛있어요. 응? 승빈이 빵이 맛있어. 아, 승빈아, 얼굴이 이게 뭐냐? 응? 이게 뭐야, 우리 승빈이? 응? 도경아, 못 먹어?